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 이사야서 5장 우리 18절에서 23절입니다. 이사야서 5장 18절에서 23절까지 말씀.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악취가 나는 열매를 맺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럼 그 악취가 난 열매들이 뭐냐? 여기서 8절부터 화 있을진저라고 탄식하며 말씀하고 계시죠. 네, 사실 화 있을진저, 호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거는 슬프다, 아, 이렇게 보면 탄식하는 것이죠. 8절에 첫 번째, 아, 슬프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고 전투에 전투를 더하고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 홀로 거주하는 자들. 이것은 우리가 탐욕에 지배받는 사람들을 말했다라고 말했죠. 11절에 아, 슬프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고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한 자들.
자신의 탐욕의 지배를 당하고 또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그의 인생의 목적이 뭐냐? 포도주를 마시고 독주를 마시는 것. 그래서 인생을 즐기고 그 포도주를 탐닉하는 것, 세상을 탐닉하는 게 그의 모든 목적이 된 자들. 그리고 어제 상고했지만 이 두 가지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의 지배를 받아야 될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사랑, 공의, 정의, 자비가 우리를 지배해야 되는데 그들의 탐욕과 욕심이 그를 지배하고 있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와 사랑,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지배하여 우리는 아침부터 깨어서 잘 때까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늘 우리 머릿속에 있고 또 그것을 생각해야 되건대, 반대로 탐욕에 지배받는 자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는 무관심하죠. 그리고 온통 세상만, 온통 내 안에 나의 기쁨, 내 평안, 나밖에 없는 그 나르시즘에 빠져버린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맺게 하려고 하는 열매가 아닌 것이었죠. 이게 바로 고약한 냄새를 내는 열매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슬프다, 이게 오늘 18절입니다. 슬프다, 아, 화 있을진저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들. 이 얘기는 거짓의 끈을 삼았다. 죄악의 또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들. 이 죄악을 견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하게 매어서, 이게 처음에는 끈이었고 두 번째는 수레줄이잖아요. 이 수레줄, 이 줄이라는 게 굉장히 엉겅퀴 막 꼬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줄은 그냥 말 그대로 줄이고, 두 번째는 수레를 끄는 이렇게 막 몇 개를 이렇게 꽈갖고 만든 줄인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단단한 거죠. 좀 더 강화되고 있는 겁니다. 끈으로다가 거짓으로 자신의 죄악을 끌어당기고, 더 나아가 더 강하게 수레를 끄는 줄로 죄악을 끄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점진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탐욕이 지배하고 있죠. 그 두 번째, 그 탐욕이 지배하니까 당연히 그의 생각과 마음은 온통 뭐밖에 없어요. 깨어날 때부터 잘 때까지 자신의 어떤 만족과 탐욕이 채워지는 것, 욕망이 채워지는 것에만 온통 관심이 있죠. 그러니까 그의 의지는 어떨까요? 이제는 죄악들을 견인하는 겁니다. 온갖 끌고 다니는 게 다 뭐밖에 없냐?
좌범죄죠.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밖에 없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는 19절에 보면 이 19절에 그런 죄악을 끄는 자들의 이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우리 개역 개정은 이걸 그냥 서술형으로 쭉, 평서형으로 쭉 기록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히브리어에는 3인칭 명령이라는 게 있어요. 3인칭 명령, 1인칭 명령, jussive hortative라고 하는데 지금 이 구절은 다 jussive와 hortative로 쓰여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이걸 직역하면 그가 급히 하게 하자. 그가 그의 일을 서두르게 하게 하자. 우리가 보게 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계획을 임하게 하고 들어오게 하자. 그리고 우리로 알게 하자. 이게 다 무슨 얘기냐면 한마디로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한다고? 우리가 이렇게 죄악이 많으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진멸할 거라고? 그래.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빨리 하게 하자. 속히 그 일을 이루게 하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심판이 뭔지 한번 보게 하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그 하나님의 계획, 그 하나님의 그 거룩한 계획이 빨리 우리에게 임하게 하고 우리에게 빨리 들어오게 하자. 그래서 우리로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한번 알게 해보자. 이건 하나님을 비아냥거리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속 선지자 이사야와 예레미야를 통해서 또 에스겔 후대에는 하나님이 모세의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하게 하며 그것이 하나님이 얼마나 지금 무서운 심판을 준비하고 있는지를 계속 경고하고 있으니까 마음대로 하세요. 한번 해보십시오. 당신의 계획이 얼마나 무서운지, 당신이 우리를 이길 수 있나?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나? 빨리 한번 해보시든가. 지금 그 하나님께 명령하고 있는 것이고, 지금 이들의 이 높아진 마음과 하나님에 대한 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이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사실은 표현인 겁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운지, 자신들이 하나님 율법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탐욕의 지배를 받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세상으로 가득 차 있고, 그래서 그들이 이끄는 거는 다 온 힘을 다해서 이끄는 것들이 다 뭐냐면 죄악된 것들만 이끌고 있는 이 상황으로 하나님이 지금 심판하시겠다는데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게 얼마나 당신 계획대로 빨리 해보시든가, 우리로 그게 얼마나 두려운지 한번 알게 해보시든가. 지금 굉장히 교만하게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는 표현들인 것이죠. 사실은 이게 인간들의 기본적인 마음인 겁니다. 허망한 마음, 헛된 마음. 21절에 이 마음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슬프다, 오라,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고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구나. 그들은 자기들이 똑똑한 줄 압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생각이 굉장히 탁월한 줄 안다고요. 자, 이 두 가지죠. 나는 굉장히 지혜롭다. 내가 지금 이렇게 죄를 짓고 하루 종일 내 욕심과 내 탐심을 위해서 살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지혜로운 줄 아는 거예요. 더 나아가 22절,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용감합니다. 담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지금 비아냥거리는 것만 보세요. 그들이 얼마나 용감하고 또 자기를 얼마나 지혜롭게 여기고 있는가. 로마서 1장에도 그들이 스스로 지혜롭다 하나 우준하게 돼요. 이게 얼마나 허망한 일이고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하는 일인지 그들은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23절에 그들은 뇌물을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다. 재판을 판단이 완전히 치우쳐 있는 것이죠. 악인을 의롭다 하고, 그죠? 그러니까 뇌물을 받아. 그러니까 내 유익이 된다면 그 사람은 의로운 거예요. 나에게 유익을 준다면 그 사람은 의로운 거라고요. 하나님의 판단이, 선과 악을 구분하는 판단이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가 어떤 기준으로 그를 의롭다 하냐, 죄인이다, 그걸 어떤 기준으로 그럼 판단하냐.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있는 게 아니라 뭐죠? 자기 감정이에요.
스스로 지혜롭다 하죠. 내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죄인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그 악취가 나게 하는 것이 가득한 자의 특징은 끊임없이 내 생각과 내 감정의 잣대로 의롭다, 악하다라고 판단하는 자다. 이미 균형이 상실돼 버린 것이죠. 이게 바로 악한, 악취가 나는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하는 자들의 특징이다. 우리 에베소서를 잠깐 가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자, 4장입니다. 이것이 이제 악한, 화 있는 자들, 하나님의 탄식을 자아내는 자들의 사실은 상태이죠. 그것을 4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4장 17절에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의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함과 같이 하지 말라. 허망함. 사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18절에 이사야서 5장 18절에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헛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헛된 것. 샤베라고 하는 단어가 사실은 공허하고 헛되고 거짓되고 이런 거거든요. 헛되고. 그러니까 이제 그 오늘 말씀의 에베소서에도 보면 이방인들의 특징은 헛된 거예요. 허망하다, 마음이. 악하다, 사악하다. 그럼 그들의 헛된 마음이 뭐냐? 18절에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 떠났다. 이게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것이고, 그리고 마음이 포도주를 만들고 독주를 만드는데 용감한 거예요. 마음이 굳어진 거죠. 하나님을 멸시하면서도 전혀 두려움이 없죠. 그죠? 이게 마음이 완전히 굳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면 19절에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었다. 왜? 하나님이 아무리 애곡을 해도 슬피 울질 않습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죠. 감각이 없다. 영적 감각이 다 끊어져 버린 겁니다. 지식이 없어져 버리고 마음이 굳어져 버렸으니까 영적 감각이 다 끊어져 버려서 그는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죠. 이게 약간 뭡니까? 그 죄악을 그 강한 줄로 죄악을 끌어당기고 자신의 탐욕의 지배를 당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끊임없이 자기의 어떤 죄됨을, 자신의 죄된 그 감정을 충족시키는 일에만 온통 관심이 많은 사람들.
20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와 같이 배우지 않았다. 이게 바로 오호라 화 있을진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극상품의 포도를 심었는데 어떻게 이런 허망한 것들이 나올 수 있는가? 우리는 그와 같이 배우지 않았다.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 않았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그런 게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죠? 21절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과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 얘기는 뭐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거룩함을 거듭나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사랑하여 하나님이 옳다는 거 옳다 하며 하나님이 그르다 하는 걸 그르다 하라 이겁니다. 그런데 그 악한 것들이 흉측스러운 열매들을 맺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이 거룩하다 하는 것을 악하다 하며, 그죠? 그게 이제 그 악한 자들의 특징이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5장 20절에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을 흑암으로 삼으며 쓴 것을 단 것으로 삼으며 단 것을 쓴 것으로 삼는 자들, 다 반대예요. 하나님 말씀을 다 어겨버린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말하는 겁니다. 우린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 않았다. 너희들은 새롭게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이 악하다는 걸 악하다 하며 하나님이 의롭다 하는 걸 의롭다 하며 광명을 광명이다 하며 흑암을 흑암이라 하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로운 것, 하나님 보시기에 옳다는 것, 그것을 옳다는 자가 되라. 25절 그런즉 에베소서 보고 있는 겁니다. 4장 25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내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키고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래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과 같이 하라. 이게 선한 열매죠.
5장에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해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극상품의 포도를 심었다. 하나님을 닮아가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 사랑의 열매를 맺도록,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희생 제물로 섬기시어 우리를 죄된 원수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는 용서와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우리에게 베푸셨듯 너희도 그 사랑 가운데 그 사랑을 베풀고 공의와 정의와 긍휼과 사랑을 드러내는 자가 되라. 3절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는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10절 주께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여러분들, 이사야는 화 있을진저 탐욕의 지배를 받는 자들아 화 있을진저. 아침부터 저녁까지 포도주에 취하며 하나님의 행하심을 등한히 여기는 자들아 화 있을진저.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술의 줄로 함과 죄악을 끄는 자들. 20절째 화 있을진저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이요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고 스스로 명철하다고 하는 자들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며 용감하고 독주를 잘 빚는 자들. 우린 이미 그 어둠에서 벗어난 자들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는지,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우리는 아는 자들 아닌가. 이 허망한 것으로 행하지 말라.
두려움 없이 하나님이 행하실 일 한번 해보시죠. 우리를 한번 심판해 보시지요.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지 한번 보게 해주시지요. 알게 해주시지요. 그들이 스스로 지혜롭다나 얼마나 우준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그것이 두려운 일인지를 우리는 알고 있지 않는가. 이 사람 아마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 주님께서 기뻐하시기 무엇인가 시험하는 자가 되라. 돌이켜라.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 않았다. 하나님을 그렇게 배우지 않았다. 이사야는 그렇게 탄식하고 있는 것과 같다. 이사야와 바울이 그렇게 탄식하듯 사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한 탄식이, 동일한 탄식이 우리에게 오늘 있음을 저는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길 소망하고 그 하나님의 탄식 소리가 오늘 하루 우리를 견인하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슬퍼하고 계시는가? 하나님 무엇으로 진노하고 계시는가? 그럼 우리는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오늘은 무엇을 추구하며 무엇과 싸우며 오늘 살아야 될까? 그런 하나님 앞에서 하는 고민이 우리에게 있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을 배운 자들이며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그 아름다우심을 배운 자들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녀답게 오늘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것들로 십자가의 열매로 우리에게 풍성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주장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